신나는 오터치 뮤직 타임!
친구들 안녕! 오터치 뮤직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우! 오늘은 누구랑 같이 노래를 해볼까요? 친구야 나와라. 얍! 짜잔! 까꿍! 없다. 오, 누구지? 나와라. 까꿍! 안녕. 오, 누구지? 수리수리 마수리 얍! 슉슉슉슉슉슉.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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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강. 우와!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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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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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랑. 슈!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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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슈! 아하! 알록 달록 카멜레온. 알록 달록 카멜레온. 까꿍! 아, 오늘은 카멜레온 친구와 함께 색깔 노래를 배워볼게요. 자, 노래 나와라. 뮤직 큐! 뾰로롱 뾰로롱 카멜레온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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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번엔 뾰로롱 뾰로롱 카멜레온 초록 초록 초록. 안녕! 뾰로롱 뾰로롱 카멜레온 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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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뾰로롱 뾰로롱 카멜레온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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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이번엔 뾰로롱 뾰로롱 카멜레온 멋진 카멜레온 슈! 안녕!